얘가 생각보다 단단하고 얘를 중심으로 당기면 재발도 좀 적더라 해서 발견된 게 스마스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최대한 스마스로 이용해서 당기는 방향으로 하게 되면 흉터라든가 이런 걸 최소화할 수 있다. 스마스라는 건 다른 건 아니고 우리가 얼굴 요 가쪽에 있는 피부 밑에 있는 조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전에는 우리가 안면거상술을 할 때 피부만 잔뜩 잘라서 당겼어요. 근데 그렇게 해보니까 피부라는 조직은 금방 늘어나는 조직이고, 그리고 흉터도 엄청나게 많이 남게 돼요. 그러니까 재발도 많고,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다른 뭐 좀 당길 만한 게 없나 찾아보게 되는데, 그러고 보니까 피부 밑에 지방층이 있는데 얘가 생각보다 단단하고 얘를 중심으로 당기면 재발도 좀 적더라 해서 발견된 게 스마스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하이 스마스라는 거는 관골궁이라고 하는데요. 이 관골궁의 상방에서 스마스 절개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하이 스마스라고 부릅니다. 이 하이 스마스를 하는 이유는 다른 건 아니고 절개선이 좀 낮게 들어가게 되면 요 팔자라든가 중안면부의 효과적인 개선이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이 절개선이 좀 더 위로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마찬가지로 deep plane이라고 하는 이유는 피부 절개를 넓게 하게 될 경우에는 첫 번째로 수술하고 나서 좀 울퉁불퉁함이 조금 생길 수 있고, 두 번째로는 붓기라든가 이런 것도 좀 더 오래 갈 수 있고, 이제 저의 경우에는 재수술하는 분도 많고, 그리고 수술 전에 실리프팅이라든가 레이저 리프팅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받으셔서 스마스 자체가 좀 얇아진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스마스를 좀 최대한 좀 두껍게 들기 위해서 피부와 스마스를 같이 처리하는 방식으로 수술을 많이 하고 있고 좋은 결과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스마스를 다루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. 피부의 박리를 최소화하고 그 다음에 스마스를 당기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어느 게 더 우수하냐 어느 게 더 좋냐 이런 거는 사실은 수술하는 환자의 얼굴이라든가 상태에 따라서 결정하는 것이 가장 좋고, 어느 수술 방법이 뭐 더 좋고 더 최근이다 이런 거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최대한 조금 예쁘게 젊었을 때 느낌으로 돌아갈 수 있게 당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흉터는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피부를 많이 당기면 안 됩니다. 피부에는 최소한의 긴장이 가해지게 해야 흉터가 적게 생긴다라는 것은 알려져 있는 사실이고, 피부를 많이 당겼을 경우에는 흉터도 많이 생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칼귀라든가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스마스로 이용해서 당기는 방향으로 하게 되면 흉터라든가 이런 걸 최소화할 수 있다. 신경 손상은 어려운 문제예요. 얼굴의 해부학에 대해서 친숙하지 못한 분이 하시게 될 경우에는 우리가 신경 손상이라든가 이런 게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. 그래서 특히 수술을 많이 해보고 경험이 많은 분에게 수술을 받는 것이 우리가 신경 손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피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오늘 deep plane high SMAS, deep plane 테크닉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우리 안면거상술이라는 게 아무래도 숙련된 전문의에게 받아야 신경 손상이라든가 여러 가지 위험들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알아보시고 <laughs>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지금까지 에이비성형외과의 최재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